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챙겨드리는 채널 건강과 지혜의 샘입니다. 최근 들어 독감이 빠른 속도로 퍼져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폐렴으로 인한 사망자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장례식장과 화장장의 수요가 포화 상태여서 제때에 장례를 치르지 못하는 분들이 속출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전국 화장시설에 예약이 꽉 차 있는 상태이고 장례식장 빈소도 만실이라서 고인을 안치실에 모셨다가 빈소로 모시는 일도 빈번하다고 합니다. 특히 고위험군에 속하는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서 사망자가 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국내 인플루엔자 독감 환자 수가 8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으며 사망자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어르신들 각별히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이번 독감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이나 어르신들을 모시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수칙 꼭 챙기셔서 독감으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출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직까지 독감 예방접종을 안 하셨다면 지금이라도 빨리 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권고합니다. 독감은 봄까지 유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독감 접종을 한 경우라도 독감에 걸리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독감에 걸리더라도 가볍게 지나갈 수 있고 다른 합병증으로 진행되는 것을 낮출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독감과 감기의 바이러스는 서로 다르기 때문에 독감 접종을 했다고 해서 감기까지 예방해 주지는 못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지금과 같은 사태에 대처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매년 독감 예방접종을 충실하게 하는 겁니다. 질병관리청도 어린이, 노약자, 임산부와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접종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질환이 있어서 맞아야 하나 안 맞아야 하나 걱정이 되는 분들은 집 근처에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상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면역력이 약한 어르신들은 가능하면 외출을 자제하시고 부득이 외출이 필요한 경우에는 반드시 구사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외출 후나 식사 전후에는 손을 깨끗하게 씻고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입을 막고 해야 하며 손으로 막았다면 반드시 비누로 30초 이상 씻어야 합니다. 얼굴, 눈, 코, 입 등은 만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손에 독감 바이러스가 묻어서 감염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독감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전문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증상으로는 고열, 오한, 근육통이 있으며 기침과 가래, 목아픔 등을 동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좀 춥더라도 실내 공기를 하루에 두세 번씩 자주 환기시켜 주어야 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식사는 필수입니다. 집안에서의 적절한 운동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면역력을 키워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요즘 급속하게 퍼져나가고 있는 독감을 피해갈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따뜻한 보리차 자주 마시고 마스크 착용하시면서 금번 독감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위에 아시는 분들에게도 널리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화이팅!